여기는 이렇게 모짜렐라랑 체다를 절묘하게 섞어 놓아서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모짜렐라랑 체다를 절묘하게 섞어 놓아서 진짜 맛있어요.
어때?
아, 너무 맛있어요.
짱이야?
너무 고소하고
살얼음 봐.
살얼음, 와.
살얼음 있는 게 좋더라, 나.
그리고 여기는 냉면이 아니구나.
네, <laughs> 바보.
면이 한 번 더 리필 되잖아요.
맞아, 맞아.
흘러내리는 치즈.
치즈가
난 개인적으로 이게 치즈가 되게 진해가지고 소스를 안 찍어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안 찍어 먹는 게 더 좋아? 근데 원래 오빠는 소스 안 찍어 먹는 거 좋아해.
아니, 여기는 이 진한 치즈의 맛이 묻혀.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맞아, 그건 그래. 한 입에 넣어.